했는데.
돈을 안 보냈어요. 돈을.
어.
아, 그 주인이 그냥 보내?
그러니까 주인이 그러니까 믿는 장사죠. 믿고 하는 장사죠. 그래서 보낼 줄 알고 그냥 먹었는데
음.
아, 그런데,
짱기사님이 안 보낸 거죠.
그래가지고 저번에 한번 내가 너한테 찍어달라고 했잖아.
아, 그죠.
근데 거기서 내가 돈을 이렇게 딱 주니까 사장님이 딱 그러더라고. 딱 주니까 그 만 원인가 딱 주니까 사장님이 딱 그러더만.
아, 알아봐?
알아보는 게 아니라 이게 기억을 못 하니까.
야, 사장이 엄청,
어, 아 진짜로 내 진짜 이게 기억하는 게 뭐냐면은 만 원을 받고 그럼 그때 그 그때는 그때 일이고
아,
그리고 또 싸줬잖아 상용아.
어, 그렇지.
그 상용아 그리고 너한테 줬잖아 내가.
나 포장해줄게.
어, 그래. 어, 어, 어.
그, 그 트럭으로 막 하시는 분이었거든요.
아, 그치.
그래. 어, 어.
예. 근데 그때 몇 알이야? 이십 알인가? 막 뭐 삼십 알인가 사십 알인가 막.